무릎 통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외상으로 인한 통증과 그 다음에 퇴행성으로 인한 통증으로 나뉠 수 있는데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외상으로 인한 통증이 많겠죠. 그리고 나이가 드신 어머님, 아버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퇴행성 변화로 인한 무릎 통증이 가장 흔합니다. 퇴행성이란 말은 나이가 들어서 발생한다는 의미이고요. 보통 우리가 연골이라고 표현하는 반월상 연골판이 있는데, 반월상 연골판이 닳아서 통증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라고 표현을 하죠. 젊은 사람들도 물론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축구 선수들 혹은 역도 선수, 대표적으로 이제 박지성 선수 같은 그런 분들이 반월상 연골이 닳겠죠. 반월상 연골판은 우리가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재생이 되는 우리 몸의 구조물이 아니기 때문에 닳으면 대퇴뼈와 정강이뼈가 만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는 극심한 통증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 인공관절을 넣게 되죠.